정선이 철원과 인연을 맺게 된 것은 이 철원이 금강산 여행을 가는 그 길목에 있던 곳이었고, 금화 현감을 지냈던 이병연이라는 친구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친구의 초청을 받아서 잘 아시는 이제 삼부연, 화적연, 또 정자연 이런 곳들을 이제 발걸음을 밟게 되고, 또 이제 정선의 스승이란 분이 삼연 김창흡이라는 분이 계십니다. 그분이 이제 삼부연에서 젊은 시절에 은거하면서 또 학문에 전념했던 공간입니다. 그러니까 자기의 어떤 스승의 발길과 숨결이 담겼던 곳이기 때문에 더 이제 마음을 사로잡는 그런 명소가 되었던 것이죠. 화강은 금화의 옛 이름이고요. 백전은 이제 잣나무가 많이 있다 그래서 백전이라고 지었습니다. 그래서 겸재정선은 이제 그 역사의 현장을 역사의 어떤 그 기억들을 더듬으면서 그림으로 그리면서 그 풍경 속에 그런 어떤 역사적인 사실을 또 담고자 했던 그런 곳이고, 자기가 느낀 감성대로 시각에 충실해서 그랬던 그림이라 할 수 있죠.
정선은 어느 곳을 그릴 때 그림을 좀 재구성을 해요. 그 풍경을 바라보고 느꼈던 어떤 자기의 감성, 그 그림 속에 또 강조하고 싶은 점, 이런 것들을 이제 재구성을 해서 그리게 되는 것이죠.